구글에서 Gemini를 검색하세요. Gemini를 클릭해 들어가세요. 왼쪽 상단의 막대기 세 개 이미지를 누르세요. Storybook을 클릭하세요. 입력창에 원하는 동화의 내용을 입력하세요. 원하는 동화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입력하면 좋아요. 다 입력하면 하단의 비행기 모양을 클릭하세요. 기다리면 동화가 만들어져요. 동화가 완성됐어요. 음성 버튼을 누르면 동화를 읽어주기도 해요.
민지의 가을 산책. 민지가 아빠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. 아빠, 할머니 댁에 빨리 가고 싶어요. 그래, 우리 초코랑 엄마랑 다 같이 즐거운 가을길을 걸어볼까? 아빠가 활짝 웃으며 대답했어요. 길가에는 황금빛 벼들이 고개를 숙이고 있었어요.